푸른 가을 하늘 아래 대지를 수놓은 각양각색의 식물, 정원으로 꾸며져 가을빛을 더하는데요. 월드컵 공원 하늘공원에서 열리고 있는 서울 정원 박람회 모습입니다.
저희 부부도 이렇게 하늘공원에 모처럼 찾아서 이렇게 갈대숲을 바라보면서 모처럼 활기찬 하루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전문 작가들이 만든 7개 정원 가운데 금상수상 작품인 자연과의 조우. 시간의 흐름 속에서 잠시 멈춰서 내면의 고요함에 귀를 기울여 보도록 하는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주변 경관이 너무 아름답다 보니까는 그런 정원들을 더 잘 보여줄 수 있게끔.
조경에 관심 있는 고등학생과 대학생들이 꾸민 다양한 정원도 있는데요. 시선을 끄는 금상 작품. 바람이 불어도 다시 일어나는 불처럼 사람도 그럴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조경학과 학생인데 다른 학교 학생들 작품들 많이 구경하면서 좋은 사례로 제가 모아가지고 공부 <laughs> 조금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레코드판과 CD를 형상화한 지름 9m의 원형 플랫폼 위에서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소리의 정원. 작품 속 QR코드를 휴대전화로 찍으면 생생한 현장음을 들을 수 있는 초청 정원 작품입니다. 이곳에서 만날 수 있는 정원은 모두 40개 작품. 예년보다 규모가 확대된 가운데 정원 작품 의도를 전문가 해설로 들을 수도 있습니다.
저쪽에 가면 또 이렇게 패턴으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뭔가 딱 패턴을 줘서.
아름다운 정원 작품을 둘러본 관람객들은 너도나도 감탄합니다.
날씨도 좋고 하늘도 맑고 이런 것도 잘 해놓고 참 좋았습니다.
다양한 체험도 즐길 수 있는데요. 하얀색 털로 공기 중에 유기물질을 흡착해 먹고 사는 공중식물인 이온난사를 꾸며보고 벌레가 들어가 알을 깨는 곤충 호텔을 나무와 종이빨대로 만들어 보기도 합니다. 특수 보존 처리한 생화로 예쁜 엽서를 만들어 보거나 목공 체험을 하며 다양한 물건을 만들어 봅니다.
팽이를 만들었고요. 애기랑 같이 색칠하고 또 자연에서 같이 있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집에서 또 이런 작은 꽃이나 이런 것들을 좀 잘 키우고 관리할 수 있도록 정원 문화를 좀 확산하는 데 기여를 하는 박람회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원용품을 구매할 수도 있는 이번 정원 박람회는 휴식은 물론 여가 생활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오는 11월 15일까지 열립니다. 아름다운 정원을 가꿔보고 싶은 마음을 아마도 누구나 한 번쯤 꿈꿔볼 텐데요. 색다른 정원 속을 거닐며 도시 생활로 쌓인 피로를 날려보낼 수 있는 이번 정원 박람회를 찾아보시면 어떨까요? 국민리포트 유현승입니다.